월야차 하는 게 헷갈리는 것 같아. 자, 둘, 하나, 셋, 셋은 어때? 자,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죠? 이렇게. 이 흐름이 지금 뭐가 생략됐어? 첫 번째 수가 생략됐단 말이야. 하나, 이렇게 들어가면, 그지? 반장으로 치고 들어가면은, 지금은 아까는 우리가 원래 월야차 흐름으로 들어갈 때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갔잖아. 그죠? 이 흐름을 반장수 하면 어때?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죠? 이렇게 들어오면 반장 받으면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들어갔잖아. 이 흐름이 생략된 거란 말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흐름이, 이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흐름을 하나, 이 손을 막 흘리면서 이렇게 들어간 거라고. 실질적으로 할 때는 어떤 흐름이야? 아까 할 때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이 흐름이 자꾸 헷갈리는 것 같아. 봐. 아까 기천 삼수 할 때 이렇게 치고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죠? 이 흐름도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흐름이 하나, 이렇게 받으면서 이 흐름이 생략된 하나, 이렇게 들어와서 이 흐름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실전에서 하나, 이렇게 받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근데 이 흐름을 생략해서 그냥 하나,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라고. 응? 자연스럽게 들어가란 말이야. 자연스럽게 흘리란 말이야.
다리가 어떻게
이 흐름도 자꾸 헷갈리지 말고 반장수란 말이야. 반장수. 하나, 둘, 이거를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리는 거란 말이야. 아까 저거 할 때 이렇게 치고 이거 맞죠? 반장 받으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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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들어가는 거거든. 원래는 이게 생략, 앞수만 생략한 거야. 이 흐름을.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인데 둘, 하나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거라고. 근데 이게 자꾸 몸에 안 익은 것 같아. 색다른 거야. 색달린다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원래. 퉁, 퉁 하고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하나, 둘 이렇게 치지만은 실제에서 툭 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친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앞수가 박자가 안 맞으니까 앞수를 생략한 거야. 이렇게 치고 하나, 둘, 셋 하면 박자가 하나 더 늦잖아. 그만큼 늦잖아. 그러니까는 생략해주고 이렇게 치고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치고 가는 거야. 응?
그래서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들지 않는다 그랬지. 내가 보이는 수도 쓰지만 안 보이는 수도 쓰는 거야. 그래서 반장수를 자꾸 잘 계속 익혀야 되는 이유가 이거야. 그래서 흐름 자체는 전부 반장이야. 월야차도 뭐야? 반장이잖아. 반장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때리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때리잖아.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때리잖아. 그죠? 반장수 이렇게 때리잖아. 이렇게 때리잖아. 반장수야, 월야차도. 실질적으로 엄격하게 구분하면은 반장수란 말이야. 그래서 반장 하나, 둘, 셋, 넷 이 흐름을 최대한 반실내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월야차 할 때 많이 숙여. 하나, 몸이 이렇게 완전히 숙여야란 말이야. 그래서 이 손이 방어가 되잖아. 상대편 내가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게 발차도 어때? 방어가 되잖아. 그죠? 방어가 된단 말이야. 예? 내가 붙었으니까 상대편이 붙으니까는 발 차는 거 공격하는 거 방어가 되잖아. 예? 그래서 하나 들어오면 이렇게 하나 하면서 이렇게 크게 크게, 그래서 둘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등 내가 보고 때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렇게 때린다. 이렇게. 그래서 최대한 쭉 가면서 몸을 최대한 숙이고 허공법 할 때처럼 최대한 숙여주라고. 그렇지 않으면은 타격 부위가 안 맞아. 내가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딱 숙이면 어때? 상대편이 고개가 하늘 봐, 밑에 봐. 어? 내가 이렇게 숙이면 상대편이 고개가 위에 봐, 밑에 봐.
밑에 봅니다.
날 볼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거예요.
때리라고.
응? 상대편 내가 이렇게 딱 해서 딱 붙어서 얘기하는데 밑에 이렇게 보지. 상대편 붙었는데 이러고 보는 놈 있어? 딱 붙어 이렇게 딱 붙으면 이렇게 보잖아. 들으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등 뒤에서 그냥 치버리는 거야. 그래서 월야차. 그래서 귀신을 한 번에 팍 나타나가지고 이게 그냥. 그래서 고개는 숙인 상태에서 뒤에서 이렇게 때리는 거야. 자, 다시. 자, 일벌고 툭 하면 하나 이렇게 친단 말이야. 이렇게 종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직선적으로 흐름을 이렇게 받으면서 이렇게 받으면서 이렇게 친단 말이야. 횡.